오늘 이 시간 그가 오신 이유 두 번째 시간, 은혜를 선포하기 위해서, 은혜를 선포하기 위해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최근 극장가에 이례적으로 다큐멘터리 영화 한 편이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제목은 건국전쟁입니다. 영화의 주인공은 이승만 전 대통령이고요. 사실 이승만 전 대통령을 주인공으로 한 다큐멘터리 영화가 11년 전에도 개봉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제목은 백년전쟁이었습니다. 서로 다른 관점에서 만들어진 영화이기에 두 편을 모두 보고 판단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제가 오늘 말씀을 전하면서 서두에 이 영화를 언급해 드리는 것은 이념이나 정치 세계에 대해서 이야기하려는 것은 아닙니다. 이 두 개의 영화를 보면 공통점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해방 전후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 너무나도 혼란스러웠다는 겁니다. 해방 전후 정치적으로만 혼란스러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최빈국이라는 불명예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통계가 도입된 1953년도 우리나라 1인당 국민소득은 100불이 되지 않았습니다. 80몇 불 이렇게 되더라고요. 전 세계에서 손꼽히는 나라가 우리나라였습니다. 백성들의 생활이 어떠했을지는 가히 짐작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도 해방 전후는요, 정치적으로는 혼란스럽고 경제적으로는 여전히 어려웠지만 해방이 되었으니까 정신적으로는 조금은 쉴 수 있었을지 몰라요. 사실 일제시대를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은, 백성들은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어려웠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 정신적으로도 심각한 어려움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식민지 백성으로 사는 것은 말 그대로 매일매일 살얼음판을 걷는 그런 기분이었을 것입니다. 숨 한 번도 제대로 쉬지 못하고 큰 소리 한 번도 제대로 내지 못하고 그냥 웅크린 채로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일제 치하 아래에서 많은 백성들이 정치적, 경제적, 정신적으로 삼중고를 안고 너나 할 것 없이 살았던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요, 사실 당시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도 일제시대 우리나라와 크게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로마의 지배 아래 정치적인 혼란을 겪고 있었잖아요. 열심당과 같이 독립을 부르짖는 사람들이 있었는가 하면은 로마의 앞잡이가 되어서 그들의 부역 노릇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정치적인 혼란이 있었죠. 또한 경제적으로도 어려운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거대 제국, 로마 제국을 위해서 모든 돈과 물자가 흘러가야 됐을 것이고 식민지 백성으로서 경제적 안정을 누리며 산다라는 것은 요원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들 역시도 식민지 백성이기 때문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정신적인 고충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욱더 심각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민이라는 자기 정체성을 가지고 지금까지 살아온 백성들이었는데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영적인 암흑기가 400년 이상 지속되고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치적, 경제적, 정신적 어려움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심각한 고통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만약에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격동의 세월을 보내고 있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그러한 삶을 살면서 우리가 제대로 마음 편하게 웃음이나 한번 지어볼 수 있겠습니까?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렇게 삼중고, 사중고의 어려움을 겪다 보니까 얼굴에는 웃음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들의 삶은요, 모일 때마다 한숨으로 가득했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삼중고, 사중고 그 이상의 고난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여기 계신 성도님들 중에서도 삼중고, 사중고 그 이상의 고난을 경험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러한 상황에서도 살아내는 사람들은요, 뭔가 한 가지라도 내가 붙들 수 있는 것, 내가 의지하는 것이 있을 때 그래도 살아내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자식들을 생각하면서 그 힘든 시간들을 이겨냅니다. 또 어떤 분들은 부모님을 떠올리면서 이겨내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신앙의 힘으로 이겨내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렇게 사중고의 어려움 가운데 있었지만 그래도 그들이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었던 힘은 무엇이냐면 매주 안식일마다 드려지는 회당에서 드리는 예배였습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이들은 매주 안식일에 늘상 해오던 대로 회당에 모여서 그들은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오는 그들의 얼굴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삶에서 그렇게 찌들어 삶을 살고 있는 그들이 예배당에 들어올 때 활짝 웃으면서 들어오겠습니까? 여러분, 그들의 얼굴에는 활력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누군가와 조금만 다투어도요, 예배당에 와서 앉아 있으면 답답합니다. 제대로 예배가 되지 않습니다. 혹 부부싸움이라도 하고 이 자리에 왔다라면 저는 여러분 얼굴 다 보잖아요. 다 표시가 납니다. 아, 우리 권사님 부부싸움하고 오셨구나. 우리 집사님 부부싸움 하셨네. 여러분, 다 얼굴에 표시가 납니다. 제대로 예배 드릴 수 없어요. 경제적으로 쪼들리고 있는 상태에서 맨날 빚독촉 문자를 받는데 예배당에 나와서 아무렇지도 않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분 좋게 웃으면서 신앙생활 한다라는 건 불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고 정신적으로 피곤한 상태에서 다른 지체들이 건네는 농담 한마디가 괜히 신경질적인 반응으로 우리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대로 예배가 되지 않아요.
지금 회당을 찾아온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정치적, 경제적, 정신적, 영적으로 어려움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모여있는 사람들 누구 하나 건강한 상태로 나와서 예배하는 사람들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은 오늘 또 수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마음의 상태를 가지고 회당을 찾아온 거예요. 이러면 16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16절 말씀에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도 거기에 모인 많은 사람들도 늘 하던 대로 회당에 모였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에 쓰인 늘 하던 대로라는 말은요, 습관적으로, 관례적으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회당에 모이면요, 모든 것이 그냥 관례적으로 진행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나왔는데 뭐 새로운 게 있습니까? 여러분 앞에서 설교하는 목사도 전혀 새롭지 않을 것이고 우리 예배 드리는 순서 하나하나도 늘상 해오던 겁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그 당시 회당에서 드리는 예배 역시도 마찬가지였다라는 겁니다. 수백 년 동안, 아니 수천 년 동안 그들이 매번 모일 때마다 드렸던 예배의 모습 그대로 모였다라는 거예요. 일단 회당은요, 매주 안식일이 되면 사람들이 모입니다. 우리들처럼. 그리고 회당에 모이고 정해진 시간이 되면은 그들은 쉐마를 암송함으로 그들은 예배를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 쉐마를 암송함으로 그들은 예배를 시작해요. 그리고 우리와 마찬가지로 지정된 사람이 개표 기도를 합니다. 그 뒤에 성전 두루마리를 맡은 사람이 율법서를 건네주면은 율법서의 말씀을 낭송합니다. 그리고 나서 또다시 성경 두루마리를 맡은 사람이 이번에는 선지서 두루마리 중에 있는 말씀을 뽑아서 그 말씀을 낭독할 랍비에게 건네줍니다. 그럼 랍비는요, 그 선지서의 말씀을 받고 선지서의 말씀을 읽은 뒤에 율법의 말씀을 해석합니다. 다시 말해서 설교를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설교까지 다 끝나면 축도로 모든 예배의 순서가 맞춰지게 됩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크게 다르지 않아요. 여러분, 그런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정치적, 경제적, 정신적, 영적으로 곤고한 상황 가운데 회당을 찾아와서 전혀 새롭지도 않은 예배의 자리, 늘상 해오던 예배의 자리에서 갑자기 그들의 얼굴이 밝아지고 갑자기 그들의 마음 가운데 활력이 생기고, 여러분, 그런 일들이 가능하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바로 그날 큰 기대감 없이 회당에 들어왔을 것이고, 늘상 하던 대로 예배를 드리고 있었을 것이고, 늘상 하던 대로 말씀을 들으면서 아무런 기대도 없이 그 자리에 앉아 있었을 것입니다. 그날 랍비이신 예수님 손에 들려진 말씀이, 여러분, 그 두루마리가 이사야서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기대도 활력도 없이 앉아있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그날 정해진 본문이 이사야서의 말씀을 읽어주십니다. 선포하십니다. 그 말씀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18절과 19절 말씀이에요. 이런 18절과 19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이야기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다라면 절망적인 상황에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은요, 한 줄기 빛입니다. 우리의 삶의 소망입니다. 우리가 그 말씀 붙들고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살아오면서 그냥 크게 한번 낙심했던 적이 있는데, 건강하시던 어머니가 갑자기 편찮으셔서 병원에 입원하시고 분당 서울대병원에서 위암 수술을 받아야 되셨습니다. 그때 60대 중반이셨는데 젊은 나이에 갑자기 건강하셨는데 암 진단을 받고 그렇게 수술대에 누워있는 어머니를 볼 때 마음이 무너지겠더라고요. 근데 그때 의사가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 이 위암은 독하기 때문에 위를 3분의 2 이상을 절제해야 되고 수술하다가 어떠한 일이 생길지도 몰라요. 보호자 되시죠? 사인하시겠어요? 하는데 손이 떨리는 거예요. 사인 어떻게 하겠습니까? 무슨 일이 생길지도 모르는데. 의사들이 전해주는 최악의 상황을 들으면서 야, 수술이 잘못되면 어떡하지? 문제가 생기면 어떡하지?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두려운 마음들이 스물스물 올라오는데 그때 제 머릿속에 딱 떠올랐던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이사야서 41장 10절 말씀, 여러분도 다 아시는 말씀, 그 말씀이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 말씀이 딱 떠오르는데 그 말씀 붙들고 기도했습니다. 그 말씀 붙들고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그랬더니 모든 두려움, 염려들이 다 떠나가고 오히려 힘이 생기더라고요. 그 힘으로 감당했습니다. 그게 바로 말씀의 힘이죠. 여러분, 저만 그렇습니까? 우리 성도님들도 여러분의 삶을 지탱하는 그런 말씀들이 있으시잖아요. 어려울 때, 힘들 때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들이 있으시잖아요. 간혹 여러분 말씀으로 드린 아침 기도를 성도님께 보내면은요, 저한테 답장을 보내십니다. 목사님 답답했는데, 힘들었는데, 너무나도 어려웠는데 목사님 이 말씀 드리는 아침 기도를 읽으면서 목사님 힘이 생깁니다. 얼마나 힘이 됩니까? 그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삼중고 사중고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지금 그들에게 무엇으로 위로해 주시는 겁니까? 말씀으로 위로해 주십니다. 모든 질병과 고난과 억압과 차별에서 놓임을 받는 해방의 날, 주의 은혜가 선포가 되었습니다. 이런 주의 은혜라는 것은 희년을 말하는 거예요. 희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년은요, 하나님이 명령하신 해방의 날입니다. 이 희년은요, 매 50년마다 실시되어야 되는데 그때에는요, 땅의 모든 경작이 중지됩니다. 모든 사람들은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는 모든 빚이 탕감되어야 되고 노예들은 해방이 되는 날이 희년입니다. 너무나도 좋은 날 아니겠습니까? 어렵고 힘들게 사는 수많은 사람들은 그 희년을 아마 기대했을 것입니다. 지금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고난과 억압과 차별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시켜주시겠다라는 겁니까? 해방시켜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해방시켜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큰 위로의 말씀입니까? 그런데 이 위대한 말씀, 이 위로의 말씀을 전해 듣고도 그 자리에 모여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얼굴에는요, 전혀 감동이 없어요. 사중고의 어려움 가운데 이 말씀을 들었다라면 말씀으로 다시금 부글부글 끌어올라야 되고, 여러분 그냥 말씀 붙들고 다시 한번 힘을 내서 뭔가 활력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지금 그들의 모습은요, 다 타버린 장작개비처럼 그냥 그렇게 우두커니 앉아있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년을 명령하셨지만 실제로 성경을 보면요, 희년이 지켜진 예는 한 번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희년이요, 유명무실한 법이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누가 50년이 되었다고 자기 땅을 내어놓은 사람이 있겠습니까? 누가 50년이 되었다고 자기가 받아야 될 빚이 있는데 그 빚을 탕감해 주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누가 50년이 되었다고 자기들이 수족처럼 부리고 있는 노예들을 아무런 대가 없이 풀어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게 50년마다 해방의 기쁨이 이스라엘 땅에 가득했어야 되는데 지금 그들은요, 수백 년 수천 년을 살아오면서 그 기쁨을 전혀 맛보지 못하고 삶을 살았던 거예요. 이런 이유로 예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들고 은혜의 해를 선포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모인 백성들은 전혀 기대가 없었던 거죠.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이제 예수님께서는요, 이 말씀, 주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시고 나서 이 말씀을 가지고 설교를 하셔야 됩니다. 이 말씀의 의미를 거기에 모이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입니까? 전혀 기대가 없고 희년이라는 말은 머릿속에서 지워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말씀의 의미를 설명해 주셔야 돼요. 그때 예수님께서 자신을 똑바로 바라보고 있는 그들을 응시하시면서 오늘 본문 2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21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서 오늘 이루어졌다라고 선포하십니다.
이 말씀을 듣는데 이 말씀이 멀리 있는 말씀이 아니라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이 말씀을 듣는 너희 가운데 이미 오늘 이루어졌다라고 선포하신 거예요. 무슨 말씀입니까? 지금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정치적, 경제적, 정신적, 영적인 문제들에게서 놓임을 받는 해방의 날이 이미 왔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아무런 기대도 없이 문자로만 남아있던 주의 은혜가 없어진 것이 아니라 비로소 성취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께서 지금 이 자리에 오셔서 그들에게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 성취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이 계신 바로 이 자리에서 예수님이 말씀을 선포해 주신 바로 이 순간에 바로 주의 은혜가 이루어졌다라고 예수님 선포해 주신 거죠. 여러분, 성경을 보십시오. 실제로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주의 은혜가 무엇인지 그들은 삶으로 경험했어요. 앉은뱅이가 일어섭니다. 눈먼 자가 다시 보게 되고 나병 환자가 나음을 입고 심지어는 죽었던 사람들이 살아나기도 했어요. 수가성의 여인처럼 평생 남자라는 덫에 붙잡힌 여인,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 수전노처럼 돈에 붙잡힌 나사로까지도 예수님을 통해서 해방의 기쁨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들만이 아니라 귀신 들려서 자주 불에 넘어졌던 꼬마 녀석도, 거라사 지역에 살던 미친 사람도, 38년 된 병자도, 포도주가 떨어져서 혼인잔치를 망쳐버릴 수 있었던 신랑과 신부도 예수님을 통하여서 참된 해방의 기쁨을 경험할 수 있었던 거죠. 바로 예수님께서 주의 은혜가 희년이 우리가 꿈꾸는 해방의 날이 주님이 함께 하시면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을 예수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명해 주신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오늘 또 우리에게 유효한 말씀입니다. 오늘 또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곳마다, 생명의 말씀이 전해지는 곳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마다 은혜를 지금도 경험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 왜 나와 있는 겁니까? 죄악에 덫에 빠져 살았던 우리가 왜 이 자리에 있는 겁니까? 왜 이 자리에서 마음껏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예배하는 겁니까? 우리를 구원해 주신 바로 그 예수님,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지금 저와 여러분이 희년의 기쁨을 누리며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잖아요. 세상의 어두운 구석구석, 우리들이 짊어지고 살아가는 병들어 있는 자리마다 예수의 향기, 예수의 말씀, 예수의 온기가 전해지면 그 모든 것들은 다 변하는 겁니다. 사막이 변하여서 여러분 정말 아름다운 땅이 되는 겁니다. 그 모든 것들이 해방의 기쁨을 노래하는 땅으로 변화가 되는 것을 우리가 직접 목격하고 있잖아요. 예수님이 선포해 주신 은혜가 지금도 분명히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얼마 전에 16.9%의 악마라는 책을 읽어봤습니다. 이런 제목 참신하지 않습니까? 16.9%의 악마. 이게 무슨 책인가? 좀 이렇게 혹하는 마음에 그 책을 집어서 읽어봤는데 16.9%는요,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제일 순한 소주의 도수라고 합니다.
이 저자는요, 15살 때부터 술에 그냥 찌들어서 삶을 살았는데 거의 30년 넘게 그렇게 살았다고 합니다. 이게 예전에는 술이 거의 30도 이랬다고 하잖아요. 그런 술을, 그 독한 술을 매일 아침 눈을 뜨면은 한 병을 마셔야 일을 할 수 있었고, 어떤 날은 소주 15병을 마셔야 잠을 잘 수 있었다고 합니다. 상상이 안 돼요. 15병을 어떻게 마셔요? 알코올 중독이죠. 심지어는 사람들에게 저 사람은 악마야, 저 녀석은 악마야, 이런 말을 들을 정도로 피폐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결혼을 하고 자녀도 낳게 되고 이러면서 이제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그러한 생각에 치료를 결심합니다. 그렇게 해서 정신병원도 가고 알코올 치료센터도 가고 중독자 수용소에도 들어가서 갖가지 방법을 동원해서 치료를 해보려고 했지만 그게 제대로 되지 않는 거예요. 결국 너무나도 낙심한 나머지 두 번이나 자살 시도를 합니다. 결국 기적적인 하나님의 개입으로 자살할 뻔했던 그런 상황에서 살아나게 되고 지금은 하나님의 은혜로 절주의 삶을 살고 있다라고 해요. 그리고 지금은요, 참교회라는 교회에서 목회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그 목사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돌이켜보니 내가 살아온 모든 과정이 기적이었고 나는 그 기적과 동행했으며 그 기적의 정점은 구원이고 이 구원은 단절 없이 지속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었습니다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매일 삶을 살아가는 것, 희년의 기쁨을 누리는 것, 지금도 변함없이 지속되는 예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 역사가 지금도 계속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어디 술 문제뿐입니까? 인생의 모든 문제들의 정답은요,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성도는요, 그 사실을 믿으셔야 돼요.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CCC의 설립자인 고 김준곤 목사님이 백문일답을 주로 즐겨했습니다. 학생들이 모이면 100가지 문제를 본인이 냅니다. 그러면 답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 답이 뭡니까? 오직 예수님, 그거밖에 없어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 100가지도 넘는 그런 문제들이 있지만 여러분, 답은 딱 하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 답이 뭐라는 겁니까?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종교, 가정, 자녀, 건강, 관계 등등 수많은 문제들이 우리 가운데 있지만 우리의 머리로 그게 해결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거 뭔가 없애보려고 노력해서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이 우리 삶 가운데 들어오시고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성령의 능력으로 그것이 변화가 되고 치유가 되고 희년의 기쁨이 있는 것이지 예수님 없이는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백문일답. 성도들의 정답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거죠. 화전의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어떤 문제가 있으십니까? 100가지, 1000가지, 10,000가지 문제가 있어도 답은 하나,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이미 은혜를 선포하신 주님을 믿으시고 그 주님과 동행하시고 하나하나 문제를 예수님 안에서 해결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은혜의 해가 계속해서 갱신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은혜의 해가 계속해서 갱신이 되어야 돼요. 여러분 다시 한번 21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21절 말씀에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쓰인 응하였다라는 말은요, 물론 성취된다 이런 의미가 있지만은 좀 더 실제적인 표현으로는 무엇이 있냐면 만기가 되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만기가 된다. 뭐가 만기가 되는 겁니까? 적금이 만기가 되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희년은요, 한 번 희년이 이루어졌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희년은 50년마다 반복이 됐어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에도 여러분 만기가 되었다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갱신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만기에 100만 원을 탈 수 있는 적금을 들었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적금을 넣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물론 100만 원을 타려는 목적도 있지만은 사실은 그것이 조금 조금 모아서 큰 돈이 되어서 나중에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이 분명히 그 마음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만기가 되어서 100만 원짜리 적금을 탔다고 내가 이제 부자가 됐으니까, 나는 이제 부자가 됐으니까 내 멋대로 살 거야, 흥청망청 쓸 거야, 이러는 사람 거의 없을 거예요. 100만 원 여러분 받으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흥청망청 쓰기보다는 또다시 적금을 넣으면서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우리가 그 일을 반복적으로 계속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만기가 되고 만기가 되고 또 만기가 되면서 부자로 나아가는 거죠. 마찬가지로 주의 은혜가 선포가 되었다라고 해서 상황이 종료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가 믿음으로 그 길을 달려가야 되는데, 우리가 매번 만나는 어려움 가운데 주의 은혜를 선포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이겨내고 승리하고 다시 한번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또다시 주의 이름을 선포하고 주의 이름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면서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 것이 성도들의 삶이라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우리의 연약함이 무엇이냐면 한두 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싸우다가 이내 예수 밖으로 눈을 돌린다라는 거예요. 처음에는 예수님의 이름을 붙들고 열심히 기도하고 우리가 충성하고 순종하면서 말씀대로 싸워보려고 노력하는데, 여러분 나중에 그것이 지지부진해지거나, 여러분 그것이 시간이 지나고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고 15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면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믿음의 방법으로 싸우는 게 아니라 생각한다라는 겁니다. 내 경험 의지한다라는 겁니다. 세상의 방법으로 자꾸만 싸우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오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은혜를 선포하시고 거기에 모인 사람들에게 설교를 하시자 사람들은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말씀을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놀라운 은혜의 말씀이 예수님을 통해서 선포가 되고 설교되어지자 그들은 가슴이 막 뜨거웠습니다. 주님 말씀해 주신 은혜가 금방이라도 손에 잡힐 것처럼 그들에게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그때 거기에 모여있는 백성들이 품었던 은혜의 해를 송두리째 빼앗아버린 한마디가 있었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22절 보십시오.
22절 말씀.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라고 묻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은혜로운 말씀을 듣습니다. 아주 놀랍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정신 차리고 생각하는 거예요. 맞아, 이 사람 요셉의 아들인데 요셉의 아들이 무슨 선한 게 있겠어? 우리가 기대할 것도 없어. 이 사람은 요셉의 아들이잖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정신 차려. 이 사람은 요셉의 아들이잖아. 무슨 여기에 큰 희망이 있다고 여기에 또 정신 넋을 놓고 말씀을 그렇게 듣고 있어. 정신 차려. 이 사람은 그냥 요셉의 아들일 뿐이야. 지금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결국 은혜의 깊은 맛을 보기도 전에 거기에 모인 사람들은요, 자신들의 선입견, 전통, 지식과 경험들, 눈에 보이는 것, 이성주의적 생각들에게 은혜를 완전히 빼앗겨버리고 말았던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요, 예수님만 사랑하는 겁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믿는 겁니까? 예수님만 믿는 겁니다. 예수에게 미치는 겁니다. 예수님만 생각하는 겁니다. 내가 문제가 있을 때 어떻게 하면 예수님처럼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그것을 고민하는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미쳤다는 소리 자주 듣잖아요. 왜냐하면 그 사람에게만 빠져있기 때문에 그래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사랑한다라면 예수님에게만 미쳐 있어야 됩니다. 다른 곳에 미쳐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 때로는 정신 차리지 말아야 됩니다. 자꾸만 세상은 우리를 향해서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야기하는데 그 소리는 귀를 닫고 오로지 예수님만 바라보며 나가는 여러분, 그런 사람이 되어야 돼요. 경주마처럼 다른 곳에는 완전히 여러분 시선을 두지 않고 오로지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에게만 빠져서 예수에게만 미쳐서 믿음으로 나가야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세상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정신 차리라고 말합니다. 정신 차려. 교회가 눈에 보이는 게 저런데 교회에 무슨 능력이 나타나겠어? 이 땅의 교회는 끝났어. 정신 차려. 배웠다는 사람이 교회만 빠져있으면 되겠냐? 너 그게 뭐 하는 짓이냐? 정신 차려라. 지금까지 과학적 지식과 경험이 이루어놓은 것이 얼마나 큰데 아직도 믿음 타령이냐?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예수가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예수가 밥을 먹여주냐? 예수가 직장을 주냐? 예수가 널 뭘 살게 해주냐? 돈을 주냐? 이런 그런 이야기 듣지 않습니까? 정신 차려라. 아직도 믿음 기적 운운하는데 너 지성인이면서 부끄럽지 않냐? 여러분, 제가 한참 예수에 미쳐 있을 때 사람들에게 들었던 말이에요. 여러분, 저만 그렇습니까? 여러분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제대로 예수에게 미쳐서 예수 믿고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살려가면 세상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야기한다라는 겁니다. 우리 가족이 이야기하고 내 친구가 얘기하고 나를 제법 잘한다는 사람들이 정신 좀 차려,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그렇게 미쳐 있어, 이런 이야기 듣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이 모든 세상의 소리는 부활하시고 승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배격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미 은혜가 선포가 되었다니까요. 우리는 그 사실을 믿고 살아도 주를 위해 사는 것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는 겁니다. 예수에 미쳐 사는 거예요. 그래야 믿음의 사람인 것이죠. 그러면 이미 은혜를 선포하시고 이미 우리에게 해방의 날을 약속해 주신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신 것이고, 주님께서 은혜를 주실 때 믿음으로 승리하는 희년의 기쁨 우리가 누리며 날마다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세상은 우리에게 정신 차리라고 말하지만 여러분, 그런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우리가 예수에게 미쳐서 예수에게 빠져서 오로지 예수님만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말씀 맺으려고 합니다. 오늘 설교 중에 언급했던 알코올 중독자에서 주의 은혜로 변화가 되어서 사역을 감당하는 목사님의 이름은요, 손광호 목사님이라는 분이에요. 이분이 책의 말미에 이러한 글을 적더라고요. 나는 경이롭게도 모든 과정이 기적이라 생각하며 살아간다. 고난의 질곡에서는 어두움만 보이지만 그것은 내가 절망으로 눈을 감고 있었기 때문이지 빛이 없어서가 아니었다라고 고백을 하더라고요. 이런 맞는 말이지 않습니까? 주의 은혜에는 이미 선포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내가 가지고 있는 고난과 절망이 너무 크기에 질끈 눈을 감았기에 은혜를 보지 못하는 것뿐이지, 이미 주님께서는 은혜를 선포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셔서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한 주간도 이 사실을 기억하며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오직 주의 은혜 해 가운데 믿음으로 삶을 사시고 매일매일 주 안에서 놀라운 기적을 만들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